미니 냉장고 5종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LG, 쿠잉, 갈란츠, 삼성, 메디하임 제품을 리뷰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나에게 맞는 미니 냉장고를 찾도록 돕겠습니다. 5위입니다. LG전자 미니 원도어 냉장고 43L 용량의 방문 설치까지 슈퍼 화이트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스타일리시한 냉장고를 득템할 기회. 4위입니다. 쿠잉전자 레트로 미니 김치냉장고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크림 색상의 148L 용량, 방문 설치까지 지금 바로 54만 9천원에 김치 보관 고민 해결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갈란츠 미니 냉장고 70L 용량에 18% 할인된 14만 2,800원에 만나보세요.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효율성도 최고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BESPOKE 원도어 냉동고로 주방을 더욱 특별하게 240L 넉넉한 용량의 새틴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. 원하는 대로 문 열린 방향을 선택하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메디하임 180L 냉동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와 화이트 디자인으로 편리함과 아름다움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12% 할인 혜택을 누리고.